우드의 고급스러움으로 채운 좌동 벽산 2차 63평입니다. 현관부터 특별하게 꾸며진 이곳 작은 방창은 wood lift door로 색다르게 꾸며주었고 창 아래 하프장 선반은 우드 느낌으로 따스하게 꾸몄어요. 고급스러운 질감의 타일로 마감해준 현관으로 중문은 세련된 블랙 프레임으로 연출해주었답니다. 들어선 실내 벽면은 타일로 바닥은 구정마루 헤링본 마루로 클래식하면서도 품격 있는 스타일링을 진행해 주었어요. 도어는 얇은 9mm 문선으로 깔끔하게 꾸몄답니다. 주방 앞 공간 복도가 길게 이어지도록 루버 히든 도어 속 드레스룸을 제작해주고 우리가 쉽게 보았던 조명이 아닌 라인 조명으로 감각적인 조명 연출을 했어요. 스위치를 켜고 끌 때마다 변하는 조명으로 분위기가 달라지던 거실 모습입니다. 특히 거실 아트 월도 우드 루버로 색다른 연출을 시도하며 다이닝 공간과 일자로 이어지는 연결감이 들도록 안방 입구 우드 루버 히든 도어로 구성을 해주었어요. 아트 월에서 천정을 따라 복도로 이어지는 라인 조명 그리고 우드 헤링본 마루가 조화롭게 융화되는 거실의 모습이었답니다. 안방 발코니 역시 히든 도어로 터닝 도어를 감춰주며 완벽한 거실을 만들어주었어요. 분위기 있게 꾸며진 주방은 유니크한 디자인의 조명으로 식사 공간을 완성했고 뒤편 발코니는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트렌디한 연출을 해주었어요. 주방은 물 사용에 제약이 없도록 바닥 타일을 시공하였어요. 싱크대는 자체 제작 도장 가구로 몰딩 없는 깔끔한 연출이 돋보였답니다. 팬트리장 역시 몰딩이 없어 깔끔함이 강조되었어요. 싱크대에는 터치식 스마트 콘센트를 넣어드렸답니다. 뒷베란다는 LG 오브제 세탁기의 컬러에 맞춰 그린 타일로 트렌디하게 마무리를 해주었어요. 어느 한 곳도 눈을 뗄 곳이 없었던 좌동벽산 2탄 영상을 기대해주세요.